스즈메의 문단속 아니냐? 스즈메의 문단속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이벤트여가지고 나중에 할까 하고 있었던 건데 저거는 궁금한데? 딱 그거야 비주얼도? 한번 가서 보자. 아! 스즈메의 문단속인데 앞만 봐도? 이거 열면 여기서 지진 나는 거임? 맞대는 거임? 누구세요? 그 스즈메에서 나오는 남자 주인공 이름이 뭐였더라? 그 머리 긴 놈? 소타. 아 맞아, 소타. <laughs> 혹시 소타세요? 아, 얘 문에서 나온 재앙 같은 애들이야 얘들이? 미미즈이. <laughs> 얘들이 미미즈이. 뭐야 이거? 뭐예요 여기? 내부가 어떻게 보이냐고요? 지하철처럼 보이는데요? 본 적이 없, 개 많이 본 경치인데요? 출근할 때마다 봤던 건데. 아! <laughs> 여기서 나온 고양이 걔 이름 뭐더라? 다이진. 맞아, 다이진. 다이진 이 자식. 야옹. 너무 귀엽구만. 가와이네.
이야기를 들으러 왔니?
할머니요? 할머니라며. <laughs> 주름 살짝 이거 넣어놓는다고 해가지고 할머니 되는 거 실화냐? 그러니까 40대인 것 같은데 할머니라니. 걔 무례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젊으신데 할머니라고 부르면 안 되겠죠?
젊은이가 말을 참 다정하게 하네.
아니 그런 게 아니야. 다정한 게 아니고 사실에 입각해서, 팩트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당신 누가 봐도 외형적으로 할머니가 아니거든요? 나는 지금 이 스토리의 결말보다 당신이 왜 할머니라고 불리는지가 더 궁금해.
금주의 꽃이 아닌 것 같구나.
아니 목소리만 할머니 연기하면 다냐고. 아 인지부조화오잖아. 여기 옆에서 노려보고 있는 할아버지랑 이 여자애 나만 신경 쓰이냐? 되게 무섭게 노려보고 있는데. 그리고 뭔가 옷도 지금 이 마을이랑 안 맞는 옷이어가지고 더 신경 쓰인다 진짜.
아까 봤던 그 이쁜 분 맞죠?
여긴 왜 생긴 건 할아버지인데 목소리가 젊은이야. 아 미치겠네. 암만 많이 쳐줘봤자 40대 정도 되어 보이는 아줌마한테서 할머니 목소리가 나질 않나. <laughs> 엄청난 노안. 너는 세월이 오면 좀 피하고 그러지 그랬냐. 왜 오는 대로 다 쳐맞아가지고 저렇게 됐냐. 얘 그 걔다. 얘 잔상에서 나왔었던 그 스카랑 같이 다니던 그 친구네. 오, 마치 지휘하는 듯한 저 연출은 괜찮네요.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 이렇게 지휘를 하고 있는데 아래에서 이제 막 몬스터들 나오고 약간 네크로맨서 같은 그런 개념인가봐. 이 연출은 괜찮다. 뭔데? 뭔가 냄새가 난다. 주간 보스 같은 냄새가 난다.
여전히 끝내주는데? 이 많은 잔상을 물리치다니.
손에 익었을 뿐이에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잔상의 공세 너무 맹렬해요. 하루에도 잔상이 때리다 보면 온몸이 찌뿌둥해요. 이거로 가자.
방랑자, 저기 보세요.
개무시하네 씨. 못 알아 선택하라고 한 거야. 이럴 거면은 뭔가 말을 했으면 답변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고르라고 한 거야? 또 전투해야 돼? 물론 이 게임이 액션 게임인 건 맞지만 전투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스토리에서. <laughs> 보스전이란 모르겠는데 잡몹 잡는 거는 그만하고 싶다. 아니 피로감이 크다기보다는 굳이 이거를 이렇게까지 많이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전쟁을 대표하는 명식, 더 액션이 깨어날 거네.
뭐랄까 여기 중국 배경 같은 곳에서 한자 같은 그런 단어들만 쭉 얘기하다 갑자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더 액시온 이런 단어 나올 때마다 왜 이렇게 뭔가 깨는 것 같지? 그쵸? 나도 그 생각 계속 들어. 뭔가 컷신이 나온다. 보스 부활하나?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명식아 빨리 부활해라. 와, 저게 더 액시온인가봐. 준내 커. 아니 뭔 말파이트야. 바위처럼 단단하게.
방랑자, 양양, 감심으로 구성된 돌격소대까지.
돌격소대에 너무 몰려있는 거 아니냐? 전력 분산이 너무 안 됐는데.
공민, 원거리
원거리랑 저 근거리 친구들은 그냥 잡병으로 구성하고 돌격소대만 존나 네임드들로 구성해놨네. 아이 또 왔어 또 왔어. 그만 나와 잡몹 새끼들아. 진짜로 지겨워 죽겠네. 언제까지 나올 셈이야. 그러니까 벤티국 마렵네 진짜로.
배우리의 힘을 빛내줘.
이게, 아, 얘가 벤티네. 굳이 말하자면 얘가 모아주긴 하네. 범위가 개똥 쓰레기긴 하지만. 또 뭐 잡아야 돼? 아, 진짜로 제발 돌격대라면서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면 안 되냐. 한시가 급하다며 잡몹 쳐잡고 있어. 아, 그만 나와 제발. 야메떼 뭐 야메로. 이런 싸움은 뭐 야메룽다. 잡몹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빨리 애들을 잡기 위해서 더 효율적으로 데미지를 넣는 방법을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게 돼. 이게 강하게 큰다는 건가? 잡몹의 기운이 나타났어요. 아, 에코 스킬을 많이 활용해야 됩니다. 생각보다 에코 스킬이 세기 때문에 에코 스킬을 많이 활용해야 애들을 더 빠르게 잡을 수가 있어요. <laughs> 개신기하네 이거. 생각지도 못했던 방식이어가지고 오히려 신선하다고 해야 되나? 건물을 줄로 끌고 와가지고 저기를 발판으로 삼아야지. 아, 진짜로. <laughs> 와플 만들어버리기.
넘어서게.
아, 이거 신선해서 너무 좋다 진짜.
방금 잠수에 다시
<laughs> 얼마 전에 있었던 와플 밈 기억나요? 그거 같다 야. 잘가. 설마 이렇게 끝나는 거야? 아니겠죠? 뭔가 2페이지 같은 게 있겠지? 이렇게 싱겁게 끝날 리가 없죠. 그래도 나름 최종 보스인데. 이건 또 여성형이네? 크라운리스 TS 버전. 아, 또 뭐야 또 뭐야 또 뭐야 뭐야 뭔데?
칼끝을 조심해서 피하게. 눈치챘나?
아니요, 눈치 못 챘는데요? 아, 그래서 어떡하라고요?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어떻게 공격하는데? 그 공격을 어떻게 하는데요? 캐릭터 공격을 싫어하냐 진짜. 공격를 사용하여 저격 총알을 막으세요.
쭈빼기 쭈빼기 복사 쭈빼기 쭈빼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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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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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이걸 또 막아주네. 귀염짱, 우리 귀염짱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하면서 각성하는 건가? 우리 귀염짱을 돌려줘. 오.
아, 모두의 힘. 모두가 나를 믿고 있어. 날개가 돋아난다고? 실화인가? 정체가 뭐야 도대체. 아, 이제 또 방랑자 이제 속성 변경할 수 있어. 여기도? 방랑자 기본 방랑자가 회절 피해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인멸 피해로 바뀌는 거 보면은 얘도 속성 변경 가능한가 봐. 얘 궁극기 뭘까 방랑자? 오, 멋있는데? <laughs> 생각보다 멋있는데? 인멸 방랑자 나쁘지 않음. 회절보다 훨씬 나을 듯. 잡은 건가? 오, 이걸 도움을 받아서 마지막 일격을 찹. 야따카! 잡은 줄 알았징. 못 잡았지롱. 누구세요? <laughs> 뭐야, 이 마스코트야? 페이몬 같은 애야? 아이, 귀엽네. 솔직히 마스코트 왜 안 나오나 했다.
먹구름을 뚫고 밝은 햇빛이 쏟아지며 모든 잔상이 사라지고 맑은 하늘이 펼쳐졌지.
전달변이야? <laughs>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싸움도 끝이 찾아왔네.
존내 길었어요. 안 짧았어. 안 짧았어. 존나 길었어 진짜로. 아, 뭐야, 끝난 거야? 아, 이렇게 끝난 거야 그냥? 에필로그 후일담 이런 거 전혀 없나봐. 없어, 진짜 없어. 얘한테 말 걸면 된다는 거야. 하긴 여기 앉아 있었잖아 내가. 그럼 얘랑 뭔가 얘기할 게 있나? 아, 자신의 사연이 스토리로 각색되었다는 소식을 어쩌고저쩌고. 사실 제 이름은 관종대왕인데요. 이 이름은 황룡 전체에 울려 퍼질 거예요. 얘가 에필로그를 <laughs> 얘기해주고 있어. NPC가 그냥 딱히 더빙도 없이. 그래서 금주 도와줘서 고마워요. 당신 영웅 됐어요. 축하드려요. 영웅이 됐다. 메데타시 메데타시 하고 끝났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중간중간에 컷신 연출 이런 것들은 괜찮은 것들이 있었어요. 확실히. 잡몹이 진짜 너무 쓰잘데기 없이 많이 나왔어. 아니, 전투 나오는 것까진 좋아. 중간중간 스토리 중간중간 섞는 건 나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너무 많이 들어가 있잖아. 월드 돌아다니면서 잡았던 잡몹보다 방금 내가 스토리에서 잡았던 잡몹이 더 많은 것 같아. 뭐 이런 부분들은 피드백 받아가지고 고쳐나가면 되는 부분이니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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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